마취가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너무 아파서 이제 계속 손을 들고, 그때는 어리니까 막 울었는데. 안녕하세요. 연세마이덴치과 보존과 전문의 박수영 원장입니다. 네, 제가 사랑니가 다 있기는 한데 교정 때문에 여기 오른쪽 아래만 예전에 뽑아서 왔었거든요.
음.
한 십 년, 십일 년 전 정도에? 그때는 제가 치과대학 학생 약간 그런 신분이어가지고 거의 지식이 없는 상태여서 되게 많이 무서웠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 뭐 엄청 많이 아프거나 그렇지는 않았어서 마취는 잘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치아 자체보다는 이제 턱을 이렇게 누르면서 뽑다 보니까 턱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 정도? <laughs> 그러니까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는 스케일링만 받으러 간 적이 있는데, 물론 위생사 선생님이 해주셨던 것 같고, 근데 그때는 제가 뭐 물어보지도 않았으니까 치과 의사인 거 얘기 안 하고 약간 숨기고 이제 갔었던 기억이 있어요. 치과 의사라고 하면은 괜히 부담스러워서 더 긴장하고 그러실까 봐. 저도 치과 의사분을 치료해봤는데 엄청 긴장되더라고요. 맨날 하는 건데도 그냥 똑같은 건데도 분의 신분이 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좀 더 긴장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저 보존과 동기한테 여기 레진 치료 받았었는데
레진이라는 재료가 굉장히 테크닉 센시티브한.
아프지는 않았었어서 뭐 그냥 괜찮았는데, 근데 확실히 이제 제가 치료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혀도 제가 옆으로 좀 치워주고 입도 좀 크게 벌려주고, 네, 그래서 이제 훨씬 더 하기 쉬웠다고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확실히 동종업계면 뭔가 좀 다른가요?
음. 네. 그냥 좀 제가 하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최대한 좀 약간 고개도 좀 이렇게 돌려주고 약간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제일 많이 손 들었던 기억은 저 열한 살 때 여기 낭종 있었어서 예전에 적출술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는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국소 마취만 하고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대학병원에서 뽑았었는데, 이제는 배워서 아는데 낭종이 좀 있거나 염증이 좀 심하면 마취가 잘 안 되는 거를 알지만, 이제 그때도 뭔가 제 기억으로는 마취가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파서 이제 계속 손을 들고, 그때는 어리니까 막 울었는데 그냥 엄살 부리는 줄 알고 그냥 아무도 뭔가 추가 처치를 해주지 않고 그냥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너무 뭔가 서러웠어서 이제 그런 기억이 있어서 제가 이제 치료를 하는 입장이 됐으니까 최대한 이제 환자분들이 아프다고 하면은 처치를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추가로 마취를 하던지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하던지, 근데 어쨌든 좀 들어주려고 하는 그런 습관이 그때부터 생긴 것 같아요. <laughs> 당연히 맨날 만져보고 실제로 마취된 느낌이 있으면 어, 마취가 잘 됐네, 그냥 이런 느낌.
처음에 어떻게 느끼셨어요?
그 부위가 확실히 얼얼하고, 그러니까 반대편이랑 이제 다른 느낌? 네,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고, 이제는 배우고 나서는 이제 정확히 어떤 부위가 마취되는지 아니까 이제 막 확인해보고, 그러니까 입술도 꼬집어보고, 혀도 만져보고, 네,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해봐요.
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듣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